할렐루야.
아멘.
주일 예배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일 예배 가운데 나오신 저 여러분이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아멘.
개역개정 신약성경 188페이지쯤에 이게 나와 있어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뭘까요? 그리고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몸 죽고 피 흘려 죽으신 이유가 뭘까요? 더 나아가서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부활의 몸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힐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라고 그렇게 유언하셨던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습니까마는 오늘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의 말씀에 근거해서 생각해 보면, 그러면 예수님께서는요, 성령을 보내사 우리의 혀를 사로잡아 주시고 우리 혀가 하늘의 언어, 하나님 하늘의 언어로 기도하게 하시려고, 말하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신 줄 저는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4절에 그 말씀, 그 답이 나와 있잖아요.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예수님의 유언에 따라서 실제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위로부터 능력으로 덧입혀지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기도하고 있었던 120명 문도에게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 하나님께 받아서 그들의 마음에 기름 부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120명의 문도들의 마음에 성령의 불이 임하자, 그러자 120명 문도에게서 가장 먼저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에 대한 답이 또한 4절에 있어요. 읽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그래요. 혀가 가장 먼저 변했어요. 혀가 가장 먼저 변했어요. 그렇다면 왜 성령님은 가장 먼저 120명의 성도들의 혀를 이렇게 사로잡아 주시고 가장 먼저 변하게 하셨을까요? 환경을 변화시킨 것도 아니고 얼굴을 변화시킨 것도 아니고 왜 혀를 가장 먼저 변화시켜 주셨을까? 저는 그 이유를 잠언 18장 21절에서 얻었습니다. 잠언 18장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런 연유로 성령님은 예수 믿고 따르는 120명의 성도의 마음에 임하시자마자 그들의 혀를 가장 먼저 변하게 하신 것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에 달려있어요.
아멘.
그렇다면 죽는 것은 뭐며 사는 것이 뭘까요? 성경이 말하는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산다고 하는 거고, 하나님의 관계가 깨진 것을 죽는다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다면 왜 혀가 죽고 사는 것을 결정하게 될까요? 저는 그 민수기 14장 28절을 묵상하다가 기도하던 중에 그 이유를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혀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얼굴은 마치 트라이앵글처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답답하면요, 혀도 답답하고요, 얼굴도 답답해요. 마음이 딱딱해지면요, 얼굴도 딱딱해지고 혀도 딱딱해져요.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풀어지면 얼굴도 풀어지고 혀도 풀어져요. 마음이 기쁘면요, 마음이 기뻐지면 얼굴도 기쁨에 꽃이 피고요, 입도요, 막 기쁨에 그 좋은 말들이 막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 연유로 세상 사람들이 마음이 답답할 때면, 답답하게 되면, 그러면 노래방에 가서 몇 시간씩 혀를 움직여서 노래를 부르고 또 부르게 되는 거예요.
아.
돈을 지불하고 노래방에 가서 열심히 혀를 움직여서 세상을 노래하고 또 노래하다 보면, 그러면 마음이 풀어지고 얼굴도 막 핏기가 막 살아나요. 그래서 스트레스, 하루에 받았던 스트레스로 인해서 답답해진, 강박해진 마음이 풀리게 되고 경직된 얼굴도 이렇게 꽃이 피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노래방에 가서 세상을 노래하고 또 혀를 움직여서 세상을 노래하고 노래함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풀어지고 얼굴이 풀어진다고 해서 살게 되는 거 아니잖아요. 즉 하나님의 관계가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은 아니에요.
혀를 움직여서 세상에 속한 말들을 하면 할수록, 세상에 속한 노래를 하면 할수록 세상에 속한 혀에 속한 열매를 먹게 돼. 혀의 열매를 먹게 돼요. 그러므로 더욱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되고 하나님의 관계가 더욱더 회복 불가능이 되어져 가는 거예요. 왜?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여러분, 내 혀가 하나님을 향해서 또 기도하게 되고 하늘에 속한 것을 노래하게 되고 그리고 모든 상황과 처지 여건을 하나님의 말씀을 바꾸어서 주야로 묵상하게 될 때, 그럴 때 하나님의 관계가 살아나게 되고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문제는 우리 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야고보서 3장 7절 8절에서 우리가 내 혀를 내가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 혀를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다라고 내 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야고보서 7장 3장 7절 8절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자, 야고보서 3장 7절 8절 찾아서 한번 읽어보자고요. 시작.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혀가 내 마음대로 안 돼. 성령이 내 혀를 살아주지 아니하면 우리의 혀는 죽이는 말만 막 하게 돼. 악을 막 품어내는 말을 하게 돼. 세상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은 가만히 보면요, 죽이는 말이에요. 독이야, 독. 뭘? 하나님의 관계를 죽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불가능하게, 회복이 불가능하도록 자꾸 만드는 그런 말들만 이게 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뭐냐면요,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하게 하시려고. 우리 혀를 길들여서 하늘에 속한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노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시켜서 영원히 살게 하시려고, 영생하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못 죽어 피로 죽으셨고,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3일날 부활하시고 부활의 몸으로 제자들이 나타나셔서 이로부터 능력으로 입힐도가 이 세상에 머물라라고 유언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 다시 한번 읽어가요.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부터라도 하나님과 화목하시기를 원한다면, 진짜 살기를 원하신다면, 영생하기를 원하신다면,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좋은 것을 받아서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시기를 원하신다면, 그러면 무엇보다도 먼저 성령의 불받기를 사모하고 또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방언을 사모하시고 또 사모하시고 또 방언으로 기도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삶 속에 들어가서 삶 속에서 만나는 어떤 상황과 처지와 여건들을 보여지는 대로 그대로 그냥 그 말하지 마시고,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한숨 쉬지도 마시고 원망 불평도 하지 마시고, 그 모든 상황과 처지 여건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바꿔서 믿음, 소망, 사랑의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꿔서 그리고 주야로 묵상하고 또 묵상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혀를 가만히 놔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혀를 가만히 놔두면 입냄새만 나요. 주야로 혀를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움직이시되 모든 것을 하나님 말씀으로 바꾸어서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속한 것을 해달라고, 세상에 속한 것을 이루기 위해서, 세상에 속한 것을 변화시게 해달라고, 세상에 속한 것이 내 뜻대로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을 바꿔서 하나님 뜻대로 없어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곧 아브라함의 복이 될 것입니다. 우리 시편 찾아보고요. 시 1편 1절로 3절 말씀 찾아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주야로 묵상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는 뜻은 뭐냐면요, 작은 소리를 내서 읊조리다. 이렇게 여러분이 말씀을 보실 때 이렇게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혀를 자꾸 움직여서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소리내서 말씀을 눈으로 보고 소리내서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죽고 사는 것이 혀에 달려 있기 때문에 그래요. 혀가 그렇게 중요해요. 여러분요, 이빨은 부러지고 없어져도요, 혀는요 부러지거나 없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혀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 회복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지금 남아있어요.
영혼이 잘 뜨고 범사에도 강건할 수 있는 길이 남아있어요.
아멘.
여러분이 행복하고 건강할 수 있는 길이 남아있어요.
아멘.
그러므로 혀를 이제 움직이시길 바래요.
아멘.
그냥 세상에 속한 거 막 이거 해달라고 막 구하고 짜증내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울고 불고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관계가 더 나빠져요. 이걸 깨달으시라고요. 그러므로 말씀 붙잡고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여러분들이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잠언 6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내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아멘.
내 입에서 나오는 내가 한 말로 인해서 내가 세상에 잡히게 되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생명이신 예수님께 잡히게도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세상 사람들처럼 노래방에 가서 세상을 노래하고 또 노래하다 보면, 그러면 세상에 얽히게 되고 세상에 잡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께 얽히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 잡히게 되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는요, 하나님께 잡힐 것인가 세상에 잡힐 것인가.
아버지.
우리는 뭔가에 소속이 돼야 돼. 소속이 돼야지만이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영적 존재야. 그러므로 고린도후서 5장 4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우리가 함이니 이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명에 삼켜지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아멘.
즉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께 삼켜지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과 처지와 여건을 있는 그대로 보고 그대로 말을 해버리면, 말을 뱉어버리면, 그러면 우리가 나도 모르게 사망에 삼켜지게 되지만, 그러나 모든 상황과 처지와 여건들을 그때그때마다 말씀으로 바꾸어서 또 말하게 된다면, 그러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께 삼켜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 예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으로 모든 상황과 처지 여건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오로지 성령의 기름 부음만이 가능해요.
아멘.
그러므로 교회는 성령의 기름 부음이 날마다 강물처럼 흘러넘쳐야 돼요.
아멘.
성령의 기름 부음이 날마다 차고 넘치는 할렐루야 교회가 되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의 혀에서 나가는 모든 말 속에는 손가락질의 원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제가 민수기 14장 28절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는요, 내 입에서 나가는 모든 말 속에 손가락질의 원리가 숨겨져 있다는 것을 알게 하셨어요. 내 말이 내 귀에 들리도록 내가 행하리니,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아멘.
손가락질의 원리. 저 보세요. 어떤 사람을 향해서 내가 축복을 하게 되면 하나님은 다 들으세요. 하늘 하나님 다 들으시고, 내가 축복한 바대로 상대방에게는 하나의 축복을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을 해주신다면 나에게는 세 개의 축복을 주세요. 그래서 남을 축복하는 것은 결국은 나를 축복하는 것이고, 그런데 여러분 남을 저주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는 여러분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28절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여러분, 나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해 주는 것 쉽지가 않아요. 또한 나를 모욕하는 자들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거, 그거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성령을 받아서 성령님 내 혀를 사로잡아 주시면 쉽고도 쉬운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일 예배 가운데 이렇게 불러 모아 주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주여.
남을 축복할 수 있는 능력, 모든 상황과 처지의 여건들을 말씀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능력, 여러 가지 시험 가운데 오히려 기뻐할 수 있는 능력, 고난이 유익이라고 믿으며 그렇게 늘 고백할 수 있는 능력을 기름 부어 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여러분, 남을 용서해야지만이 내가 용서받아요. 남을 용서하지 아니하면요, 용서받지 못하면, 기독교는요, 하나님께 용서받아서 이웃을 용서하는 거예요. 또 이웃을 용서함으로 하나님께 용서를 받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예요. 우리가 하면 기독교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아니 마태복음 6장 9절로 14절에서 주님 가르친 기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기도문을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14절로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기도문을 가르쳐 주시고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요.
너희가 남의 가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너희 가시를 용서하지 아니하시려니와 너희가 남의 가시를 용서하면 너희 하나님께서도 너희 가시를 용서하여 주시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죽고 사는 것이 내 혀에 달려 있어요.
아멘.
내 마음이 이뻐지는 것도 얼굴이 이뻐지는 것도 내 혀에 달려 있어요. 그리고 내가 축복을 받는 것도 내가 저주를 받는 것도 내 혀에 달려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내 입에서 나간 모든 말 속에는 손가락질의 원리가 숨겨져 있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 이유, 그리고 십자가 달려 몸 죽고 피 죽으셨던 이유, 그리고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힐 이 성에 유활하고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유언하신 그 이유, 오늘 우리가 특히 생각하면서 이제 예배당에 모일 때마다, 예배로 모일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능력으로 기름 부어주옵소서.
아멘.
내 혀를 사로잡아 주시고 내 혀가 복된 혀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브라함의 혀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그렇게 사모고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님 가르치신 기도하심으로 오늘 주일 예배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